지금 벌통이 들어와 있고요. 지금 수정을 준비하고 있는 멜론밭입니다. 하지만 수정 전에 수정이 더 잘 되게 하고 멜론 성장을 좀 촉진시키기 위해서 그 전에 해줘야 될 일이 있는데요. 바로 곁순들을 정리해 주는 겁니다. 지금 보면요, 이 밑에서 하나를 심어서 순을 두 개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저희 키웠잖아요. 그 키운 애들 밑에는 지금 하나도 없어요. 곁순을 싹 다 정리해 줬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꽃들도 있고 그런데요. 8번째 마디까지는 순을 다 정리를 해줬어요. 깨끗하게. 그리고 그 이상부터 이제 멜론을 받을 곳, 거기서부터는 이제 측지를 이렇게 남겨둡니다. 곁에서 나온 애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멜론을 물고 나왔어요. 이제 이 꽃이 피면 여기다가 수정을 시켜서 멜론을 달 겁니다. 하지만 이게 하나만 놔두면 수정이 안 될 우려도 있고요. 또 날씨가 흐리고 나면 수정이 실패할 우려도 있어서 그런 위험 부담 때문에 저희는 한 개, 두 개를 남겨두고 나머지 이런 곁순들, 지금 마디마디마다 곁순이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도요. 그 다음에 다음 마디도 곁순이 올라오고 있죠. 이렇게 이런 애들을 싹 다 정리해줌으로 인해서 에너지가 남겨둔 두 순, 얘와 이 두 순에 집중되도록 할 겁니다. 자, 마디에 보면은 이 두 가지를 남겨놓고요. 그 위에는 이렇게 또 곁순이 벌써 많이 자랐죠. 이런 애들을 정리해 줄 거예요. 이렇게 따줍니다. 하지만 꽃은 따지 않고 놔둡니다. 그 다음 마디도 곁순이 있죠. 여기도 따주고요. 그 다음 마디 이렇게 따주고, 여기도 이렇게 순만 따줍니다. 꽃은 놔두고요. 자, 이렇게 따주고 곁순 두 가지만 남겨두고 수정을 기다리면 됩니다.